수상을 기념하고 기록하는 오늘 행사인 것 같은데, 이 제가 뭐 상을 받긴 했지만 연기라는 게 정답이 없어서 앞으로 많은 분들께 그 영화가 보여지고 인물이 보여지면서 어떻게 평가될지는 모르겠지만 아, 부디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 하는 이 기록의 기록이 부끄럽지 않도록 어, 앞으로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유아인에게 청룡영화상이란?
아... <laughs>
어려우면 생각 좀 해보시겠어요? 라미란 선배님부터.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네.
이, 이게 끝은 아니다. 네.
중앙 보겠습니다. 가운데 시선. 네.
네, 아인 씨는 소리도 없이 수상을 하셨고 저는 소리를 많이 내서 <laughs> 수상을 한 건가요? 네. 아, 저는 이게 지금 두 번째거든요. 그래서 조연상 받았을 때 한번 했고 지금 주연상을 받고 여기에 와 있네요. 맨날 주책 없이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라는 <laughs> 얘기를 매번 하곤 하는데 작품상을 받아야 하나 뭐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. 오히려 저보다 그 함께했던 동료들이나 아니면은 이 분야에 계시는 분들이 어, 더 큰 의미를 찾아주신 것 같아요. 그 이 상에. 그래서 어깨가 너무 무겁고, 네. 그래도 꼭 또 다음에 다음을 노리는 그런 배우가 되겠습니다. 상이 저한테 주는 의미가 뭐 사실은 크게 연연하지는 않지만, 네, 그게 어떤 다른 분들에겐 또 다른 의미가 될 수 있으니까요. 다음에는 다른 분야로, 네,
다른 장르로.
다른 장르로, <laughs> 네, 뭐 그런 날이 올까?
저는 다만악에서 구하소서 영화 촬영하면서 굉장히 즐거웠었거든요. 선배님들은 좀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저는 비교적 고생을 좀 덜 하고, 예, 방콕에서 굉장히 즐겁게 여행도 하면서 촬영을 했었는데요. 어, 또 이렇게 영화가 나왔을 때 관객분들께서 또 즐겁게 봐주시고 이렇게 또 제 마음이 또 즐거울 수 있도록 상도 하나 주시고 그래서 예, 굉장히 뿌듯했습니다. 예, 앞으로도 많은 관객분들께 어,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즐거움을 줄 수, 드릴 수 있도록 예, 열, 열심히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이게 이제 떨리네요. 예.
박정민 씨는 남, 신인 남우상과 조연상을 받고 이제 주연상만 받으면 트리플 크라운인데 언제쯤 트리플 크라운에 오를 것 같은지.
기약이 없다고 보고요. 그냥 죽기 전에 한번 타봤으면 하는 소망은 있습니다. 예, 오래 살겠습니다.
네.
네.
오래 사시기를 기원합니다.
예, 예, 예.
네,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님 아마 요즘 K 컨텐츠에 네, 많이 보고 계실 수도 있어요.
예. 보고 계시겠죠? 예, 예.
정말 너무 관심들이 많으시기 때문에.
네, 저 역시도 삼진그룹 영어 토익반은 정말 즐겁게 촬영했던 현장이었던 것 같고요. 어, 상을 받았, 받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음, 매번 기사로만 봤던 현장 핸드프린팅을 제가 할 수 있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
네.
어, 여러분 다 알다시피 제가 출생이 독일 출생이잖아요. 그런데 아까 들어오면서 우리나라의 명배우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. 아, 이제 그런 출생이다가 보니까 말하는 것도 그렇고 뭐 뇌 속에서 나오는 말도 그렇고 어, 대사를 읽을 때도 그렇고 외울 때도 그렇고 항상 좀 느려요. 눈이 느리고 누구보다도 두 번, 세 번, 네 번 더 반복을 많이 해서 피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인정을 받는다는 게, 조그만한 인정이라도 이렇게 받는다는 게 너무나, 네, 너무나 감사하고 영광이에요, 저한테는. 그리고 어, 네, 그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할 거고요. 그리고 이 자리에서 또 한 번 어, 그런 여름으로 부족한 저를 캐스팅해 주신 정계순 감독님한테 또 감사한 말씀을 한 번 더, 예, 올리고 싶습니다.
왼쪽으로 시선 옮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, 좋은 영화로 사랑을 받고 또 상을 받고 나서 어, 예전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다양한 그 다양한 이야기, 다양한 형태의 드라마와 영화에 초대를 받아서 이렇게 활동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아, 이곳은 무슨 아주 놀라운 문이 열렸다라는 굉장히 놀라운 느낌 속에서 지난 일 년을 보냈는데요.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마찬가지로 저를 용감하게 캐스팅해 주신 김초희 감독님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네, 이번에는 중앙의 아래쪽 봐주시고요. 정면의 아래쪽 시선 부탁드립니다. 위쪽 봐주시죠. 네, 아, 거의 다 찍으신 것 같습니다.